저를 마음껏 부려주세요. 야! 있을까요? 강한 적이 나타났어요. 지시대로 처리를 끝냈어요.
역시 왔군, 칼바크턱스.
<laughs> 이번에는 내가 아니라 유니온을 섬기기로 한 것이냐. 참으로 절조가 없는 늑대들이로구나.
우리는 너를 주인으로 섬긴 적이 없다. 유니온도 마찬가지야. 우리는 이제 우리의 자유를 위해서만 싸울 뿐이다.
그래. 하지만 지금 유니온은 너희를 나한테서 도적질해간 리모컨으로 다루고 있지 않느냐. <laughs> 그런데도 너희가 자유를 위해 싸운다고 말할 수 있을까?
우리를 조롱할 생각으로 여기까지 온 건 아닐 텐데.
맞다. 나는 이제부터 이 배의 메인 컴퓨터에 내가 준비한 인공지능을 삽입하려 한다. 결과가 어떻게 될지 참으로 기대되는구나.
그렇게 놔둘 수는 없다. 내가 너를 막겠다. 너에게 승산은 없다, 칼바크턱스.
아, 인정하지. 그대의 힘은 나를 상회한다. 정면 승부로는 내 복음이 너에게 닿지 않을 테지.
잘 알고 있군. 게다가 지금 너에게는 우리의 초코를 제어할 리모컨도 없는 상태다. 여기서 너를 쓰러뜨려주마.
<laughs> 가련하구나. 나는 단 한 번도 내가 가진 리모컨이 하나뿐이라는 복음은 전하지 않았는데 말이다.
무엇이? 그럼 설마
고통으로서 성찰하라.
니놈 칼바크턱스.
<laughs> 안타깝구나. 나의 충실한 개가 되었더라면 내가 방황하는 너희를 인도하려고 했거늘 너희는 개의 안락이 아닌 늑대의 방황을 선택했다. 그 고통은 너희의 선택이 불러온 대가이다. 그리고 이제부터 이어질 일도 그러하다. 너희는 뿌린 대로 거두게 되리라.
무슨 짓을 하려는 거냐?
말했을 텐데 내가 준비한 인공지능으로 이 배를 장악하겠다. <laughs> 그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보이나? 내게는 보인다. 아주 선명하게. 이제 이 배는 거짓된 주인으로부터 자유를 얻으리라. 그리고 마땅한 주인을 찾아 그를 섬기게 되리라. <laughs>
칼바크턱스.